안녕하세요. 복지 읽어주는 성남복지넷입니다. 최근 많은 국민의 공분과 안타까움을 자아낸 라면 형제 화재 사건이 있었습니다. 주변에 아동과 노인 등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발견하면 바로 도움의 손길과 목소리를 내줄 수 있는 관심이 필요합니다. 나도 그 약자가 될 수 있으니까요. 오늘은 나도 모르게 설마 내가 아동학대를? 이라는 주제로 가정에서 일어나는 훈육과 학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
엄마한테 꼭 물어봐야 돼요. 안 물어보면 엄마한테 이거 되거든.
아빠가 계속 너 뭐 했니? 내가 몇 시까지 오라 그랬지? 다시는 핸드폰 보지 말라고. 비밀번호를 해서 못 풀게 할 것 같아요.
오기가 생기는 거죠. 저는 저 나름대로 나 야, 열심히 살고 있어 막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으니까.
아이를 갖지 않기로.
네. 아이를 낳는 것에 대해서 추천해주는 사람 치고 나를 위해서 나라는 사람은 있는데 아이를 위해서 나라는 사람은 아직 못 만나더라고요.
아. 아.
너 그러다 이혼한다?
예.
너 뭐 아니면 뭐 나중에 너를 뭐 외로워져.
아. 뭐, 뭐 외롭고 뭐.
다 나를 위한.
어. 예, 예.
근데 야, 이 아름다운 세상에 아이를 아이가 이걸 만끽해야 되지 않니라는 사람은 아직 못 만났어요, 솔직히.
아주 중요한 얘기네, 진짜로.
네. 그래서 아이를 위해서 과연 내가 낳는 것이.
나는 왜 행복하지 않을까? 나는 왜 불행할까?
아이의 눈높이에 맞추어 주세요. 아이는 어른의 도움을 받아야만 자신의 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아이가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어른의 눈높이 보호가 필요합니다. 아이의 눈높이에 맞추어 주세요. 극단적인 아동학대 사례는 극히 일부입니다. 오늘은 일반 가정에서 학대라고 인지하지 못하는 아동학대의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.
얘가 왜 이렇게 난리야? 참을성이 없어.
아이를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
야, 공부나 해. 공부.
내가 낳고 기르기 때문에 아이가 내가 생각하는 대로 행동해야 한다고 강요하지 않으시나요?
골고루 안 먹어. 네 맘대로 할 거면 나가 살아.
부모의 의견에 아이가 의견을 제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나요?
너가 이럴 때마다 내가 미칠 것 같아.
감정 조절이 안 되어 아이에게 화풀이를 하시나요? 아이는 나의 소유물이 아닙니다.
다 내 잘못이다. 내가 잘못 키운 탓이야.
자신감 없는 표현을 자주 하시나요? 부모의 낮은 자존감은 불안정한 아이로 자라게 합니다.
엄마, 아빠 제발 제 앞에서 싸우지 말아주세요.
부부간의 다툼을 자녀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계시나요? 부부간의 다툼이나 시어머니와의 갈등이 여과 없이 노출되면 아이는 자기가 별것 아닌 것 같은 자존감이 낮는 아이로 성장하게 됩니다. 부모에 의한 학대가 칠십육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아동학대는 대부분 가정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. 무심코 하는 방임행위, 부모님의 아이로 산다는 것, 아이의 부모로 산다는 것. 잠깐 생각해 보세요.
항상 제가 하는 얘기에 되게 귀 기울여 주셨거든요. 아, 그래, 네가 그런 거 관심 있었어? 네가 정말 그런 거 좋아했었구나. 그랬구나. 그래서 저도 저희 엄마 같은 엄마이고 싶은데 아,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정말로요, 지금.
어, 너 이런 말 좋아했어. 이런 말은 못 하겠고, 아, 얘가 이랬구나. 아, 내가 좀 많이 할 걸. 먹고 산다고 너무 힘들어서 애들한테 살갑게 얘기를 한 번도 안 했구나.
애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면 그 반응에 조금 더 민감해져야 되지 않을까. 좀 힘들다거나 기쁜 일에 있어서도 뭔가 호응을 좀 해주거나 이런 것들. 여기 촬영할 때도 예서가 갔다 와서 엄마 계속 예서님이라고 <laughs> 불러줘서 그게 어색하지만 되게 좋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우리 아이는 하고 싶은 게 없대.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대. 제 주위에 봤을 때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<laughs> 학원 다니고 정말 잘 지내는 아이들이 있거든요. 그런데 막상 부모님들은 고민이 우리 아이는 꿈이 없다. 저도 굉장히 충격을 먹었었거든요. 아이들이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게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길이야 라고 해서 그렇게 가는 아이들이 종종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학대받는 아동을 발견하면 바로 신고해주세요.